한순간 방심으로 인한 농기계 사고, 힘든 농업 노동으로 생기는 근골격계 질환, 농약 중독. 이는 모두 농업인을 병들게 하고 농가 경영을 흔들어 농업과 농촌을 힘들게 하는데,
우리나라도 일반 산업재해율보다 농산업의 재해율이 2배 이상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반 산업재해 근로자들은 산재보험에 의해서 재해 발생 시 치료 재활 등이 되고 있지만 농업인들은 재해가 발생하면 대책이 없는 상황입니다.
건설업, 광업에 이어 3대 위험산업으로 분류되는 농업. 문제는 농업인구의 고령화, 여성화로 농업인 안전사고가 더 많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된다는 것. 그렇다면 농촌의 안전을 지키고 농업인의 행복지수를 높이는 방법은 없을까? 지금 알아보자. 농촌에서 나고 자라 자연스레 농업인의 길을 걸어온 이복규 씨. 모종을 심고 잡초를 없애 수확하기까지 그에겐 모든 농작업 환경이 익숙하다. 이 때문에 농기계를 다루는 작업에도 늘 자신만만했는데,
트랙터 전복사고가 있어 죽을 뻔 한 번 한 적이 있습니다.
어쩌다 그러셨어요?
땅이 물러가지고서 팽긴 걸 모르고서 올라가다가니 그냥 넘어진 거죠. 예, 그렇게 돼가지고 사고가 크게 한 번 났었습니다.
다행히 큰 부상은 없었지만 전방을 제대로 살피지 않아 생긴 그날의 사고만 생각하면 지금도 간담이 서늘해진다. 사고 이후 안전수칙을 철저히 지킨다는 이복규 씨.
기계 운용할 때는 항상 좀 조심하고 또 가가지고 확인한 다음에 작업하는 습관으로 이렇게 좀 바꿨습니다. 그래서 그 뒤로는 뭐 사고가 안 났지만 그 사고 이후로 좀 많이 농기계를 조심해서 끌고 다닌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언제 어디서 어떻게 발생할지 예측할 수 없는 농업인 안전사고. 하지만 안전수칙만 지킨다면 모두가 안전할 수 있는데, 농기계 설명서 숙지와 사전 정기 점검은 필수. 장비는 사용 지침에 따라 안전하게 이용하고 농기계의 회전체 등에 씌워진 안전 커버는 절대 떼어내지 않는다. 전동, 수리공구, 부속 작업기와 같은 모든 공구는 사용 후 보관함에 정리한다.
굉장히 귀찮지요. 확인하고 이거 보고 한다는 게 굉장히 귀찮은데 사고를 한번 난 뒤로는 좀 다시 체크도 하고 확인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계속 해보고 있습니다.
농업 현장에서는 어떤 경우에도 반드시 지켜야 할 수칙이 또 있다.
심해진 병해충 방제를 위해 농약을 살포하던 유진돈 조창숙 부부. 습관처럼 하던 일이라 방제복을 입은 남편은 농약을 살포했고 아내인 조창숙 씨는 보호장구 없이 농약 호스를 잡고 있었는데 농약 노출로 갑자기 시작된 아내 조창숙 씨의 어지럼증.
하여튼 흔히 그냥 하는 식으로 다 했는데 저한테 많이 흡수됐는지 하여튼 메스껍고 어지럽고 그래서 병원에 가본 거예요.
사고 이후 안전수칙을 철저히 지킨다는 유진돈, 조창숙 부부. 안전수칙 둘. 방제복, 장갑, 장화, 마스크, 보안경, 모자까지 방제도구는 완벽히 착용하고 건강 상태를 체크해 피곤하거나 아픈 몸으로는 절대 방제 작업을 하지 않는다. 농약은 반드시 농약 보관함에. 사용한 보호구와 농약 보관 상태 및 이용 관리는 적절한지 체크하고 보호구 선택과 사용, 안전관리와 교육은 적절한지 점검한다.
내가 무심해서 그랬어요. 다 챙기라고 하셨는데도 제가 무심해서 그냥 그거 뭐 잡는 게 얼마나 갈까 하다가 그렇게 된 거니까 조금이라도 방심하면 안 되는 걸로 농민들이 그렇게 다 좀 인식을 하셨으면 너무 고맙겠습니다.
하루 종일 농작업에 매달려야 하는 김정순 씨. 땀 흘린 만큼 보상해주는 농작업이기에 아침부터 밤까지 힘든 일을 반복해왔다.
팔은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막 이게 막 자지러지 눈물 나올 정도로 그랬는데 어제 가고 몇 번 치료해서 그런지 지금은 좀 많이 좋아졌어요.
그래서 이제는 작업 방법을 개선하고 보조도구를 활용해 작업이 좀 더 쉬워졌다는 김정순 씨. 이젠 몸이 보내는 통증 신호에 민감하게 반응한다. 따라서 아픈 곳은 조기 치료를 받고 농작업 현장에선 안전수칙을 실천한다면 우리 모두의 건강을 지킬 수 있다. 나를 지키는 안전수칙 셋. 신체 보호를 위한 조치를 취하고 일하기 편한 환경을 만든다. 힘들 땐 쉬고 건강체조를 생활화하며 보호대 사용으로 몸을 보호한다. 무거운 상자를 옮길 때 적절한 장비를 사용하는지 체크한다면 농작업 안전성을 업시킬 수 있다.
일반 근로자의 재해율보다 농산업 재해율이 2배 이상 많기 때문에 2009년 연구에 따르면 14조의 경제적 손실이 날 수 있다라는 보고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2009년보다 계속 농업인의 평균 연령이 증가되고 있기 때문에 농업인들에게 재해로 이런 경제적 손실은 증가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습관처럼 해왔던 일이라고 작업 환경의 불편함과 농작업으로 인한 고통을 참는 것은 내 안전을 포기하는 일이다. 체크리스트를 통한 안전점검으로 농작업의 안전성을 높이시길 바랍니다.